하나, 둘, 셋.
아무나 다 찍어서 봐, 나.
혼나온대. 언니 혼나온대.
아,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기다려.
네.
하나, 둘, 셋, 찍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Lama tsy akory tany.
가자. 이거는 뒤로 돌아갔어. 가자. 고모님은 뒤로 돌아가 있었어. 지금 다 찍었는데 못 찍었어.
뭘 찍었어? 우와.
나도 웃긴 사진 찍었어.
여기는 마다가스카르 바오밥나무 군락지에 왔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역시 약 비행기로 20시간, 차로 거의 20시간 달려왔는데 역시 와볼 만한 곳 같습니다. 이따 잠시 후에 이제 석양을 바라보고 또 멋진 사진을 한번 잡아볼 계획입니다. 여기가 바오밥나무 군락지에 왔습니다.
Lay mihitsy no milomano. Sary babanao. Ah, mignon.
와, 이렇게 낙서를 해놨는데 지금 그 잎이 파릇파릇 나가지고 한층 더 아름답습니다. 모습이요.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